우리나라 농업 발전에 공로가 큰 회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강성영 달성군연합회 이양
I've been a mess since I met you back in January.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하였음은 물론
Plans we made, some say were quite extraordinary. We made it through somehow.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이동필 대도,
And when my heart slowed down, it's almost February.
기자 권영진 대도.
Things we found turned out more than just ordinary. Made it through and worked it out. Put your hands in mine and reflect on what we've got. And I think you will find that 1 + 1 is quite a lot. Yes, I've done the math and played it rough, subtracted all the things above. Now we're left with nothing but.
오늘 대구광역시 농업경영인들을 통해 우리 농업경영인 가족이 하나로 뭉쳐 어려운 농업환경 극복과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정부회관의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원 간 상호 화합과 단결을 통한 역량 강화로 농업 농촌 회생 대책을 마련하고 도시 근교 농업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농산어촌이 정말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농업이 미래의 하나의 큰 동반 성장 산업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로만이 아닌 실질적으로 그런 시대를 열 수 있는 그런 첫 단초를 우리 창조경제의 1번 이 도시인 우리 대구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4회 대구광역시 농업경영인대회를 통해서 대구시 농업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논의해 주시고 또 지구기후변화에 따른 식량 주권 확보나 다자간 자유무역협정 등 산적해 있는 농업의 난을 타개하기 위해서 여러분 함께 지혜를 모아주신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 국민 또 우리 시민들이 행복하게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고단하고 힘들고 하시더라도 이웃과 함께하는 농업경영인이 되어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리고 늘 행복하고 또 더욱더 큰 발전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근교농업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 로컬 푸드에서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지켜줘야 할 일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각성하고 인지하고 이 그린벨트 속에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재산을 이렇게 행사도 못하고 이런 분들에게 정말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들이 마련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농업을 지으면서 이렇게 하면 잘 살겠다고 생각하는 그거를 찾아가지고 키워주면은 틀림없이 좋은 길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국 최초로 우리 김정립 회장 계시는데 대구 농업인 단체 협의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그거를 반드시 세계 최고의 그리고 근교농업의 표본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특히 농촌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농민을 위하는 그 마음을 제가 절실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사는 대한민국이 꼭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농연 화이팅!
정책 부회장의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디오
오늘 우리 대구광역시 농업경영인은 어려운 농업 여건 속에서 단결과 화합, 협력을 통해 이를 헤쳐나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어려운 농업 여건을 전혀 배려하지 않은 정부의 정책 속에서 우리 농업은 더 큰 위기에 내몰렸지만 오늘 여기 모인 우리 한농연 동지들은 민족의 생명줄인 농업을 끝까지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고자 눈물과 땀을 바쳐왔다.
행사장 근처에 마련한 환영 만찬이 준비되어 있사오니.